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 자주 체하고 배가 아픈 만성 장염증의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진료하다 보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자주 체하고 배가 아픈 만성 장염증 때문에 힘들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유독 많습니다. 특별한 원인이 있는 급성장염과 달리 만성장염은 장염 증상이 오래 지속되는 것인데요. 흔히 급성장염은 바이러스나 세균, 독소, 과식, 과다한 육류 섭취, 지나치게 짜거나 매운 자극적인 음식 등으로 인해 생기지만 이러한 특별한 원인 없이 복통, 설사, 변비와 같은 증상과 함께 지속적인 장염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는 장기능 자체의 저하나 장내 세균수의 불균형을 의심해야 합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이 현재 심하거나 혈변과 같은 좀 더 심각한 전조 증상이 나타난다면 염증성 장질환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장질환을 의심해야 하죠. 오늘은 증상이 심하지는 않으나 여러 가지 만성 장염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 한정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증상이 심하다면 주치의와 상의해 보시거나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제게 만성장염증을 호소하는 분들을 잘 관찰해 보면 두 가지 면역적인 특징이 나타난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는 이런 분들에게서 유독 알레르기 질환이 많다는 점입니다. 즉 이런 분들에게 알레르기 비염이나 아토피, 그 밖에 각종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그분들 가운데 대상포진에 걸린 적이 있거나 감기에 자주 걸린 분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이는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면역과잉이나 면역결핍이 교대로 나타나는 면역불균형과 관련된 사항들인데요. 즉 아침마다 나타난 만성장염증이 이런 면역불균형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이런 면역불균형이 생긴 가장 큰 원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장기능 저하, 장내 세균수의 파괴인 것입니다. 즉 장건강이 무너진 결과로 각종 과잉 면역 증상들, 면역결핍 증상들이 교대로 나타나고 또 그로 인해 아침마다 만성장염증으로 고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만성장염증이 장기능 저하, 장내 세균수의 불균형 때문이라면 장기능 저하와 장내 세균수 불균형이 생긴 근본 원인부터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원인들을 하나씩 찾아서 차례대로 개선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원인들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당 섭취가 너무 많거나 혈당 수치가 높은 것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원인 모두 장기능을 떨어뜨리고 장내 세균수를 파괴하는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특히 지나친 당 섭취는 유해균의 먹잇감을 넘치게 하고 반대로 유익균의 먹잇감은 줄이기 때문에 장기능, 장건강 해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두 번째, 다이어트를 자주 하는 분일 수 있는데요. 다이어트를 자주 하면 필연적으로 영양소 불균형이 동반되기 쉽습니다. 엄격한 영양식단을 통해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아닌 무조건 굶는 다이어트를 하면 장벽이나 장세포를 재생하고 유지하는 비타민 A, D, 아연 같은 필수 미네랄이 부족해지면서 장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로는 진통제나 항생제를 남용하는 경우인데요. 여러분들 역시 진통제나 항생제가 다른 세균뿐만 아니라 장내 유익균까지 함께 죽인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진통제나 항생제를 자주 사용하면 유익균은 사멸시키고 유해균을 증식시키면서 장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위염약을 남용하는 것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위염약, 즉 제산제를 자주 복용할 경우 위액의 분비를 억제시키면서 소장에서 세균이 가다 증식하는 SIBO, 소장세균 가다 증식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SIBO가 생기면 연쇄적으로 대장의 기능 저하, 장내 세균 숲의 파괴가 초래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섯째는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경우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뇌와 장 사이에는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각종 호르몬 분비 결핍이나 장운동 저하는 스트레스와 직결될 때가 많습니다. 여섯째, 지나친 음주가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지나친 알코올 섭취는 장벽을 파괴하는 원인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다소 포괄적인 원인이겠지만 나쁜 식습관을 가진 경우 만성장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식, 빨리 먹기, 야식 등 나쁜 식습관이 지속될 때 장기능, 장내 세균수 파괴도 뒤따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고른 비율, 하루 섭취 기준에 맞는 식이섬유, 각종 미네랄 섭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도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식이섬유 섭취 부족은 장 건강 악화와 직결되는 나쁜 식습관입니다. 여덟 번째는 평상시 운동량, 활동량이 적은 경우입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적정 운동량, 활동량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 장운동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걷기가 부족한 경우 장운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해서 장기능 저하, 장내 세균수 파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원인은 수분 섭취 부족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우리 몸은 물론 장까지도 만성탈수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항상 촉촉함을 유지해야 하는 장점막이 세포 건조에 시달리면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지금 설명해드린 9가지 원인이 자신의 만성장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만약 지금 자주 체하고 배가 아픈 만성장염증에 시달리고 있다면 지금 말씀드린 10가지 실천부터 해보시고 그 경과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정도 다음 10가지를 실천해보고 만성장염증이 줄어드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1. 단 음식, 탄수화물 섭취를 30% 줄인다. 대신 단백질 섭취를 채운다. 2. 다이어트를 중단하거나 다이어트를 하되 영양균형에 각별히 신경을 쓴다. 3. 진통제, 항생제, 위염약 복용을 중단하거나 대폭 줄인다. 4. 스트레스를 줄이기에 최대한 노력한다. 5. 매끼 나물이나 채소 한 접시 이상, 하루 과일 반조각 이상을 먹는다. 6. 과식, 속식, 야식을 막는다. 7. 하루 7,000보씩 걷는다. 8. 하루 물 2리터를 마신다. 9. 한 달간 금주해본다. 10. 발효음식, 효소음식을 좀 더 식단에 많이 배치하고 자신에게 맞는 유산균 제제가 있다면 함께 복용한다.
지금 말씀드린 10가지 실천을 한 달 정도 꾸준히 실천해보고 지금 겪고 있는 만성장염 증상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게 만성장염증을 호소하는 분들에게 이 10가지 실천을 처방해 드려보면 이 10가지 처방을 잘 실천한 경우 대부분의 경우 만성장염증이 거의 없어지거나 많이 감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달간 이 10가지를 꾸준히 실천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앞서 말씀드린 염증성 장질환이나 과민성대장증후군, 장누수증후군 같은 장기능에 심각한 문제가 생겨서 그럴 수 있으므로 주치의와 상의하거나 보다 정밀한 검사와 진단을 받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만성적인 체함, 복통, 설사, 변비로 고생하고 있을 때 이를 해결할 수 있는 한 달 실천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국의 극작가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자신의 희곡 오셀로에 우리 몸이 정원이라면 정원사는 자신의 의지라네 라는 멋진 표현을 한 바 있는데요. 우리 몸은 소중한 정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정원을 아름답고 건강하게 가꾸는 훌륭한 정원사입니다. 자신의 건강을 오랫도록 아름답게 가꾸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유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